뭐 공부를 하면서 꼭 내가 뭘 이루기 위해서는 하는 거는 은지는 아니에요. 뭐 공부가 뭐 반은 재밌었고 반은 취미고 뭐 그 우여곡절을 하다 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.
경남 김해시에 위치한 제빵학원. 이곳은 방송대 경제학과를 졸업한 배대석 동문이 삶을 일구고 봉사를 실천하는 현장이기도 하다.
어제 재고 공장에 두드려 노란지를 먼저 준비를 하고 얼마나 잘 뿌립니까? 이게 경계되는 그, 그, 여기 말고
지금은 많은 사람들에게 제빵 기술을 가르치고 있지만 처음부터 제빵에 관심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.
그 밀가루, 계량제, 분유를 같이 처리해야죠.
그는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일을 시작했다.
그 물어보더라고요. 그러면 빵집에 가면은 먹여주고 재워준다는 소리예요. 그길로 이제 빵이 좋아서 갖는 게 아니고 처음에는 이제 먹여주고 재워주는 이게 해결되는 바람에 그때부터 빵을 하게 됐어요.
제과점에서 일을 시작한 후 방송대의 문을 두드리기까지 당시 사장님과 사모님의 격려가 큰 도움이 됐다.
그 다음에 빵집에 일하면서 빵집 사모님이, 사장님이 그럼 돈 안 들고도 할 수 있는 공부가 있다. 뭐 대학이 있다고. 그, 그런 대학이 어딨냐고. 그 통신대학이라고 하더라고요.
공부는 이제 그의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동반자가 되었다. 그래서 그는 방송대를 졸업하고도 공부를 놓지 않았다.
직장생활을 병행한다는 게 그거 진짜 너무 힘들었죠. 친구들이나 동료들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꼭 뭐 시험 문제를 가르쳐주는 이런 거는 아니지만은 자기 공부는 자기 공부. 나는 이 과목은 STUDY 그룹이죠. 나는 이런, 이런 과목을 이렇게 했다. 또 선배들, 선배들도 이런 과목 나는 이렇게. 아, 조금만 더 가보자. 조금만 더 가보자. 그러다 보니까 학점을 일 학점, 이 학점, 뭐 육십 학점, 구 학, 십 학점 따보다니까 백 점이 넘어가니까 그만두라 해도 못 그만두는 거야. 이게 저 카스테라 가루라는 거야.
왁자지껄한 소리와 함께 아이들이 찾아왔다.
아까 여기 요런, 요런 가루.
배대석 동문은 정기적으로 아이들과 함께 케이크를 직접 만들어 보고 이야기를 나눈다.
여기다가 요걸, 요거 안 되는 사람은 우리 선생님이 도와달라 해요.
아이들이 오지 못할 때는 케이크를 구워서 보내주기도 하는데 이렇게 갖고 있는 재능을 나누기 시작한 지도 벌써 십여 년이 지났다.
이 밖으로 막 그러시냐?
물론 처음 아이들을 만나기 전에는 두려웠다.
오늘 같은 날에 돼지 잡는 날이에요. 돼지를 잡아서 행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돼지를, 돼지의 돈을 모으기 시작한 거죠. 그 모아서 얼마 전 모이는 걸 갖고 이천사 년도에 진흥원이라는데 그 광원 거기를 봉사를 가면서 가기 전에 되게 망설여졌어요. 진짜 이게 봉사가 맞는지를. 내가 케이크를 만들 줄 안다고 케이크 만들고 저 사람 뭐 케이크 좀 만들자 뭐 대체 뭐 좀 생색만 내네. 뭐 네가 네 직업을 못할 일이 있어. 그걸 와 여기서 왜, 왜 이런 행세를 부려. 이런 소리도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. 그 반응을 물어보니 재밌어서 맛있어서 그렇게. 아, 너무 너무 좋았어요. 그러면서.
이 봉, 아, 이 사람들이 내가 생각했던 거 하는 거 아니고 기대치는 저는 이만큼밖에 안, 안 하고 했는데 이 사람들 만족도는 이만큼을 만족을 하는 거예요.
작은 나눔이 주는 기쁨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큰 마음으로 돌아왔다. 그래서 그는 꿈을 꾼다.
그 제 꿈이 하여튼 그렇습니다. 지구촌이, 지구촌에 굶주림이 없는 그날까지. 이게 제 꿈입니다.
여전히 꿈을 꾸는 배대석 동문. 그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 했다. 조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바로 지금 공부를 시작하라고.
결과는, 결과물을 좀 빨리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나는 좀 빨리 해야지, 뭐 빨리 해야지. 그러면서 하다 보니까 결론은 빨리 하다 보니까 이슬패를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공부도 학교 학, 저 학생들이라도 조금 조금씩 두고 목표를 너무 크게 두지 말고 짧게 짧게 두면 분명히 가능한.